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송가인님의 최근 활동과 그녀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송가인님은 최근 소속사와 일부 갈등을 겪고 있음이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걱정하고 있으며 송가인님의 현재 상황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송가인님의 스케줄은 매우 빡빡한데 이는 그녀가 참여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와 활동 때문입니다. 특히 송가인님은 최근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하였고 이어서 이천이십사 서울 패션위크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런 바쁜 스케줄이 송가인님을 매우 힘들게 하고 있으며 소속사와의 갈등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가인님은 자신의 열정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이티비씨 음악 예능 프로그램 풍류대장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국악 전문가 다운 현실적인 조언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님은 오는 시월 칠일부터 시작되는 서울 패션위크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디지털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며 송가인님은 런웨이 모델처럼 화려한 워킹을 선보이며 존재감을 발산할 계획입니다. 송가인님의 인스타그램에는 최근 서울 패션위크 런웨이 영상이 게시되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보풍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힘찬 워킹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영상은 송가인님의 패션에 대한 애정과 프로페셔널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송가인님의 사생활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요. 그녀가 고급 레스토랑에서 낯선 남자와 함께 저녁을 먹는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송가인님 측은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개인적 시간을 존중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송가인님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국악과 패션의 세계에서 그녀만의 색깔을 보여줄 것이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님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